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자동차 리스, 장기 렌트 진행 시 소원을 들어드리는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입니다. 오늘도 보시다시피 제가 벤츠 차량 출고했는데요. 저는 전차종 취급하는데 왜 벤츠 문의만 유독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BMW, 아우디 또는 국산 차량, 포르쉐까지 전차종 취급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출고 차량도 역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주신 법인의 대표님이신데요. 오늘 출고할 차량 1억 470만원 E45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 바로 만나보시죠. 우선 차량 리뷰 시작하기 전에 제 자랑 하나만 좀 말씀드리고 가고 싶은데요. 고객님께서 23일 토요일에 문의를 주셨는데 오늘이 29일 금요일이니까 일주일도 안 되는 진짜 빛의 속도인 6일 만에 이 차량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우리나라에서 벤츠 판매량이 가장 많은 E클래스의 최상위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상위 트림이라고 하기에는 쉽게 말해서 E클래스 풀옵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디자인부터 살펴보시라면은 이렇게 본넷 위에 엠블럼이 위치한 이런 trim을 익스클루시브 trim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웅장함과 고급스러움을 좀 중점으로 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중앙부 거대한 그릴부터 하단, 범퍼까지 크롬으로 완전 도배가 돼 있는데요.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은 이거 S클래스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급스럽고 조금 더 웅장함의 디자인을 초점을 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릴 옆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1억이 넘는 차량답게 multi-beam LED가 적용됐고요. 게다가 Adaptive High Beam Assist Plus 기능까지 적용됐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E450 익스클루시브 이 차량은 차량에 풀옵션만 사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옵션 뭐 빠지는 거 하나둘씩 빠지는 거 너무 싫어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E클래스입니다. 전체적인 옆모습을 봤을 때는 이런 크롬 라인 클래식하게 좀 다가오고요. 변하지 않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E클래스가 오랫동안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컬러가 블랙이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좀 보이는 크롬 장식이 더 조화롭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측면부 디자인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 휠 디자인을 보시자면은 19인치 multi-spoke 휠이 되어 있는데요. 일명 마차휠이라고 합니다. 고객님들께서 아시는 마차휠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휠의 경우에는 더블 스포크, 이제 날이 좀 두 개로 보이는 형태로 정말 예쁜 모습입니다. 이 휠 디자인을 자세히 보시면은 익스클루시브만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너무 잘 어울리고요. 스포티하기보다는 클래식하면서 깔끔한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제 후면부 디자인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요즘에 벤츠 디자인들이 전부 다 테일 램프가 길고 얇게 일자로 좀 뒤까지 뻗은 느낌이 들고요. 이거는 뭐 S클래스 풀 체인지 차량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후면부도 크롬 장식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뭐 고급스러움은 당연하고 뒤에서 봐도 뭐 진짜 S클래스랑 별 차이 없는데 이 정도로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E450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골프백 4개는 충분히 실을 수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제 2열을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2열까지 폴딩 되니까요. 더 넓은 수납 공간 원하신다면은 사용해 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골프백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개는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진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이 출고 직전이라서 이렇게 트렁크가 비어 있는데요. 고객님한테 출고해드리기 전에 트렁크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옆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자, 이제 제가 실내로 들어왔는데 제가 시트 색상이 뭔지 말씀 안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블랙의 베이지. 와, 정말 깔끔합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피아노 블랙 트림이라고 하는 이 디자인은 E450 모델에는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ambient light까지 와, 벤츠 감성 제대로 느껴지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 시트 포지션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이 이유를 살펴보자면 독일 척추협회에서 인증된 이런 디자인, 시트 포지션 이런 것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도 정말 편리하실 것 같고요. 고객을 한층 더 생각하는 그런 거품 낀 가격이 아니라 진짜 인증된 이런 벤츠의 마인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사운드는 부메스터 프리미엄 오디오가 적용되기 때문에 주행하시면서 고품질의 음악까지 와 정말 너무 사고 싶고요. 오늘 출고해드린 고객님, 대표님 정말 너무 부럽습니다. 이 450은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 나파 가죽은 일반 가죽하고는 전혀 비교할 수 없고요. 최고급 퀄리티를 보여주는 이 재질입니다. 그리고 공간성 한번 보시자면은 제 키가 172cm인데요. 헤드룸 좁다면 좁을 수는 있는데 사실 저한테 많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80 초반까지도 충분히 여유로우실 것 같고요. legroom의 경우에도 운전석을 뒤로 굉장히 많이 당겨놨는데도 이 정도 공간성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주행을 하실 때는 앞으로 더 당겨지니까 legroom 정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열 이거 안 짚고 넘어갈 수 없는데요. 바로 천장을 보시면은 두 개로 나눠진 파노라마 선루프 딱 보여줍니다. 이게 한 개로 안 이어져서 좀 아쉽긴 한데요. 왜 그러냐면은 통유리가 되면은 안전성이 조금 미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벤츠에서 혹시나 전복사고를 대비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갔다고 하고요. 와, 이게 선루프가 두 개로 나눠졌는데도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아마도 2열에 자녀분들이 타시거나 이러시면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공간성 되게 넉넉하고요. 나파 가죽 시트 적용으로 재질도 너무 좋습니다. 시트 포지션도 살짝 평평하긴 한데 그래도 허벅지를 잡아주는 라인이나 요추 잡아주는 라인이 좀 있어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도 2열 공간 충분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판매한 이 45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 리뷰했는데요. 어떠셨나요? 1억에 가까운 금액이지만 진짜 부족함 없고 완벽한 차량 원하신다면은 E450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현재 E클래스가 재고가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차량 제가 6일 만에 출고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저 진철준 대리 정말 차 잘 구하고 프로모션도 많이 받습니다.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아까 트렁크 서비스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합니다. 서비스 많이 받고 싶은 고객님들 연락주세요. 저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는 딜러 영역인 현금과 할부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동차 리스, 장기 렌트는 저 진철준 대리에게 맡겨주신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객님들의 리스, 장기 렌트 진행 시 소원을 들어드리는 리스지니 진철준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